이시한의 읽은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오늘 이시한의 읽은척 책방에서 다룰 책은요, 루쉰의 아Q정전입니다. 상하이에 가보면 루쉰 공원이 있을 정도로 루쉰은 중국이 자랑하는 문학가입니다. 그를 세계적인 문학가로 만들어준 대표적인 소설이 바로 이 아Q정전인데요. 사실 루쉰은 중국 현대문학의 아버지다라고 불려요. 그런데 막상 살펴보면 중편 한 편, 그 다음에 단편 32편밖에 작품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흔한 장편 소설 하나 없는 거죠. 유일한 중편이 바로 아Q정전인데요. 이 사실은 다시 보면 아Q정전이 중국 문학에서 얼마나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사실이라고 하겠습니다. 아Q정전을 안 읽어본 사람이라도 이 소설의 제목은 들어본 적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목을 보는 순간 궁금한 게 도대체 이 아Q가 무엇인가 하는 점이거든요. 아Q는요, 사람 이름입니다. 주인공 이름이에요. 그래도 좀 이상하죠? 사람 이름이 아Q일 수 있다는 것이요. 사실 이 아Q라는 이름의 작명법에 이 소설의 주제가 들어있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이 이름에 숨어있는 비밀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아Q는 웨이장이라는 중국 남부의 가상의 시골 마을에 사는 인물입니다. 집도 없이 사당에 사는 날품바리꾼인데요. 이 아Q가 특이한 게 이 정신승리법의 대가라는 사실이에요. 모욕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나보다 낮은데 감히 나한테 그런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들뻘 되는 게 아버지한테 감히 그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면 아예 스스로는, 그러니까 아Q는요, 스스로 나는 벌레에 불과하다라고 자기 경멸을 해요. 그리고 그런 모습을 자기를 보면서 자기 경멸의 1인자다라고 생각해서 위안을 삼아요. 어쨌든 1인자니까요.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고 약한 자에게는 강한 척하고요. 노예 근성도 있는 게 바로 아Q죠. 아Q는 찌질이 중에 상찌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도 중국적인 윤리는 따지는데 그렇다고 그가 또 윤리적으로 산 건 아니에요. 아Q는 부녀자를 희롱하다가 마을에서 쫓겨납니다. 한참 있다 나타난 아Q는 돈을 가지고 있어서 마을 사람들이 또 급 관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성내에서 도둑질패에 합류해서 망을 보고 있다가 그 안에 도둑들이 걸리고 그 담 밖으로 던져낸 자루만 가지고 튀어서 가지게 된 돈이거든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다시 나타난 아Q에 대한 관심을 거두게 되죠. 아Q는 그때 일어난 신해혁명의 혁명단이 되면 다시 마을 사람들이 자신을 존경의 눈빛으로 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마치 혁명단이 된 것처럼 스스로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아무도 혁명단에 끼워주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나온 혁명이라는 게 신해혁명인데요. 이거는 쑨원이 일으킨 중국의 민주주의 혁명입니다. 결국 실패하긴 했지만 어쨌든 민주주의 혁명인데, 하지만 이런 대의와는 상관없이요, 아Q정전에서 묘사된 일개 농촌마을의 혁명이라는 것은요, 돈을 주고 그 지위를 거래할 정도로 굉장히 불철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어느 날 혁명단은요, 마을 유지의 집을 털게 되는데요. 사실 아Q는 일과 관계가 없거든요. 실제 혁명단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아Q는 이 일로 잡혀서 본보기를 보여야 된다는 관리의 생각 때문에 결국 조리돌림을 당하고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아큐라는 이름은 사실 정확히 이름을 모르는 데서 온 작명법이라고 해요. 작가는 이 인물을 소개할 때 성은 알 길이 없고요. 이름을 아큐이, QUEI, 아구이라고 불렀는데 그 발음이 정확히 어떤 글자인지를 몰라서 그냥 서양 알파벳의 Q를 따와서 아큐라고 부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소설이니까 작가가 창작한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이름을 저런 식으로 무명시에 가깝게 처리한 것은 바로 아큐가 중국 민족 전체를 상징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실제 Q라는 알파벳은 그 생김새 때문에 당시 중국인, 구체적으로는 청나라인들이죠. 그들의 전통인 변발을 보여주는 거라고 합니다. 이 변발 아시죠? 여기까지 이제 머리를 까고요. 대머리처럼 하고 여기만 머리를 기른 다음에 쭉 늘어뜨리는 그 Q자처럼 보이는 그거 있잖아요. 황비홍 같은 데서 나오는 바로 그게 변발인데 Q가 그거가 닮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일종의 언어 유희라고 한다는 얘기도 있죠. 그러니까 이 아큐는 바로 당시 중국인들의 전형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서양 세력들이 중국을 호시탐탐 노리면서 밀려오는 근대화의 시기, 그러니까 이걸 서세동점이라고 하는데 그 시기에 그 어느 때보다 정신 바짝 차리면서 이에 대비해야 될 중국인들이요. 쓸데없이 자존심만 세우고 이른바 정신승리법으로 실제적으로는 큰 피해와 모욕을 이렇게 당하고 있으면서도 자기위안만 하고 있다라는 통렬한 비판이 바로 아큐정전의 아큐의 묘사로 드러나고 있는 거죠. 능력은 쥐뿔도 없으면서 자존심만 세고요. 남의 일에 끼어들기 좋아하고 현실을 왜곡해서 자기 좋은 대로 해석하다 보니까 부당함에 저항할 줄은 모르고요. 무기력하고 노예 근성까지 있는 바로 이 아큐는요. 루쉰이 보던 당시의 중국인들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루쉰이 이 소설을 발표한 다음에 루쉰의 친구 몇 명이 왜 내 모습을 그린 거야? 이렇게 화를 내면서 절교를 선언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행히 이런 전근대적인 아큐는 죽습니다. 새로운 중국인들이 태어나야 하는 건데요. 문제는 이 아큐가 죽은 다음에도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중사쇼마, 그가 나쁘단 증거이와. 죄송합니다. 오늘 자꾸 이러네요. 네, 어떻게 얘기하냐면 총살 당한 것은 곧 그가 나쁘다는 증거야. 그렇지 않았으면 왜 총살을 당했겠는가 라고 하면서 비합리적인 생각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남아있는 중국인들 역시 새로운 시대의 중국인이어야 할 모습은 아닌 거죠. 마지막까지 루쉰은요, 중국인들의 모습을 비판하며 반성을 촉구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표현을 의하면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아큐정전은요, 신해혁명이 일어난 1900년대 초반의 중국인들에게만 해당하는 걸까요? 아큐가 당시 중국인들을 상징한 인물이죠. 하지만 가만히 보면 아큐의 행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현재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혹시 찾을 수 있진 않을까요? 아큐의 행적을 지금의 우리 한번 비교해보죠. 자, 처음에 무기력함, 그 다음에 운명에 맡겨버린 어떤 태도, 환경 탓, 남 탓하기, 그리고 그것을 개혁하려는 의지는 전혀 없고요. 오히려 그 안에서 정신승리법으로 자존심을 지켜가면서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기도 했죠. 그리고 기회주의, 남의 눈을 지나치게 의식하면서 체면을 차리는 거, 약자 경시하는 태도, 그리고 쥐뿔만큼 아는 것을 가지고 굉장히 잘난 척하기, 부안해동하기도 있고요. 남에게 윤리적이라고 강요하면서도 자신은 전혀 윤리적이지 않은 것, 이런 것들입니다. 어때요? 아큐는 사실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이 뼈 때리는 소설을 보면서 이건 이때 중국인들의 이야기지 지금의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정신승리법을 발휘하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아큐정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현실에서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현실승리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